안녕하세요. 금당농약사티비입니다. 요즘 밭에 나가보면은 멀쩡하던 배추가 하루 사이에 물러버렸다는 분들이 정말 많이들 찾아오시는데요. 그 한 포기 버릴 때 마음이 덜컥 내려앉는 기분. 작년에는 배추 재배할 때 날이 너무 뜨거워서 문제였는데 올해는 반대로 비가 너무 자주 와서 무름병으로 고민이 많습니다. 비가 올 때마다 밭 걱정 정말 끝이 없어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지금처럼 날씨가 흐리고 비가 잦을 때 내 배추밭을 무름병에서 확실하게 지키는 방법을 단계별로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끝까지 보신다면 무름병 걱정 없이 결구가 단단한 배추를 수확할 수 있는 방법까지 확실하게 잡아드리겠습니다. 먼저 무름병의 정체부터 알아야 하는데요. 무름병은 바로 세균성 병해입니다. 배추의 뿌리나 줄기 밑둥으로 침입해서 세포를 무르게 만드는 병이에요. 농촌진흥청 자료에 따르면은 이 병원균은 배추 표피를 병원균이 직접 뚫고 들어가지는 못하지만 벌레 피해나 빗물 튐 등으로 인해 생긴 상처를 통해서 내부로 들어갑니다. 처음에는 밑동이 살짝 갈색으로 변하고 시간이 지나면 줄기와 잎 전체가 썩으면서 특유의 냄새가 납니다. 특히 온도가 이십일 도에서 이십칠 도, 고온 다습한 환경, 배수가 잘 안되는 밭, 통풍이 잘 안되는 배추밭, 그리고 질소 비료를 많이 쓴 밭에서 폭발적으로 번식을 해요. 지금이 이제 시월 중순, 배추 결구가 한창 진행되는 시기입니다. 잎이 포개지고 안쪽에 이제 통풍이 잘 안되는 시기예요. 여기에 비가 자주 오면 잎도 흙도 계속 젖은 상태로 남습니다. 이 상황이 바로 세균이 가장 좋아하는 조건입니다. 즉, 비가 오는 날보다 비가 온 다음 날이 더 위험해요. 왜냐하면은 잎이 젖은 상태로 습도가 구십 퍼센트 이상이나 유지가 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 시기에는 배수, 통풍, 약제 살포 이 세 가지가 반드시 병행이 되어야 합니다. 첫 번째 이제 핵심 포인트는 바로 배수인데요. 비가 온 뒤에 이제 밭을 한 번씩 둘러보셔야 돼요. 그래서 고랑에 물이 고여 있다면은 이미 위험 신호입니다. 물이 여섯 시간 이상 고여 있으면은 배추 뿌리의 산소가 차단되고 뿌리의 산소 부족이 세균 활성이 되고 조직이 물러지는 것을 가속화시켜요. 비가 온 다음 날에는 삽으로 도랑을 새로 내거나 배수로를 깊게 보강을 해서 물이 빠지도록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가능하면은 비가 온 뒤 최소 열두 시간 이내에는 배수를 확인하시고 배수로를 보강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배수가 되지 않으면은 아무리 약제를 살포해도 효율이 절반 이하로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배수관리, 그 십 분이 내 밭을 살리는 핵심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핵심 포인트는 바로 통풍 확보인데요. 통풍 확보가 무엇이냐? 결국에 배추 잎이 이제 땅을 덮으면서 흙이 튀면 상처 부위로 세균이 침입하기가 쉽습니다. 대면적을 재배하시는 분들은 물론 이 방법이 힘들겠지만 그래도 하실 수 있다면은 하부잎 한 장에서 두 장 정도는 제거를 해주시는 게 좋아요. 여기서 포인트는 지면에 닿아 있는 상처가 있는 잎 위주로 제거하시는 게 핵심입니다. 이 방법만으로도 공기순환이 좋아지고 안쪽에 습도가 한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낮아져요. 그리고 이제 비닐 멀칭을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도 비닐을 최대한 벌려서 찢어줄 수 있으면 찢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 토양의 수분이 날아가서 이제 통풍이 더 되거든요. 여기서 이제 한 가지 짚고 넘어가야 될 게 있는데, 요즘에 인터넷에 이런 말들이 많아요. 미생물 액비를 뿌려주면 된다거나 아니면 뭐 락스물에 소금을 쳐가지고 치면은 세균이 뭐 다 죽는다, 이런 이야기를 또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 이거는 겉보기에는 맞는 내용 같지만은 자세히 들여다보면은 배추 농사를 망칠 수도 있는 방법입니다. 첫 번째, 미생물 액비는 토양 환경을 개선을 하는 용도예요. 즉 유익균의 밸런스를 맞춰주는 보조제지 세균성 병을 직접 죽이는 약이 아닙니다. 무름병균은 이미 식물 내부로 침입해 있기 때문에 미생물 액비로는 세균을 제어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두 번째, 락스와 소금 혼합액 절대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이게 이제 농도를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또 차이가 있을 수도 있긴 하겠지만, 락스, 즉 치아염소산 나트륨이거든요. 이거는 식물 세포 조직을 산화시켜 가지고 잎에 약해를 일으키고, 소금은 또 염류 장애를 유발합니다. 단기적으로는 잎이 깨끗해 보일 수도 있겠지만 결국에는 토양에 염분이 쌓여 다음에 농사까지 망칠 수도 있어요. 이런 민간요법보다는 세균을 직접 억제할 수 있는 검증된 방제약제를 사용하시는 것이 결국 작물과 토양을 살리는 지름길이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지금부터가 핵심이니 집중하시고 들으셔야 합니다. 세균을 직접 억제하려면 검증이 된 약제를 써야 해요. 대표적인 성분으로는 다음과 같은데, 옥시테트라사이클린, 그리고 옥솔린산, 그리고 스트렙토마이신, 발리다마이신 A 이렇게 나눠질 텐데, 여기서 이제 제가 가장 추천드리는 약제는 옥솔린산 성분의 일품이나 무름멘다, 또는 옥시테트라사이클린 성분이 들어가 있는 성보사이클린 또는 크러쉬 라는 약제들이 그나마 이제 상위 계통의 항생제이기 때문에 이런 제품들을 제가 추천을 드립니다. 위 성분의 제품들을 칠 일 간격으로 교차 살포하시되, 살포를 하실 때는 주의사항으로 줄기 밑동을 중심으로 충분하게 적시도록 하는 게 핵심입니다. 항생제 계통의 약제는 또 이제 저항성이 빨리 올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같은 약만 계속 쓰게 되면 효과가 줄어듭니다. 그래서 아까 말한 옥솔린산 성분의 약제와 옥시테트라사이클린 성분의 약제를 번갈아 가면서, 아니면은 아까 말했던 스트렙토마이신, 이렇게 성분이 다른 약제들을 번갈아 가면서 사용을 해주시는 게 무름병 치료에 훨씬 효과적입니다.
배추가 이제 물러지는 것 같다 싶을 때 약제를 살포를 해주시면 되는데, 살포 시 주의사항으로는 비가 멈춘 뒤에 바로 약을 하는 거는 이제 배추 잎이 젖어 있잖아요. 젖어 있기 때문에 약이 흘러내리고 또 빗물과 약제가 섞어지면 희석 농도 또한 약해지기 때문에 효과가 떨어집니다. 비가 그친 뒤 최소 네 시간 이상 배추 잎이 마른 뒤에 살포를 해주세요. 그리고 약제를 뿌린 뒤에는 최소 네 시간 이상은 비가 오지 않아야 약효가 제대로 작용을 합니다. 이 농약이 식물 조직 안으로 스며들어 가지고 세균을 억제하는데 두 시간에서 세 시간 정도가 걸리기 때문에 그전에는 비가 오지 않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약제 살포하는 가장 좋은 시간대는 오전 여덟 시에서 열 시 사이 또는 오후 다섯 시에서 여섯 시 사이입니다. 햇빛이 강하지 않고 이제 기온이 이십오 도 이하일 때가 되면은 가장 안정적이고 약제도 효과적으로 배추에 흡수가 되기 때문이에요. 물러진 배추를 발견했을 때 이 한 포기를 아까워 가지고 이거를 제거를 안 해주게 되면은 이제 나머지 배추까지 전부 다 이제 번질 수가 있거든요. 손으로 눌러봤을 때 세포 조직이 무너져 내린 느낌이 든다면은 그건 이미 세균이 내부까지 완전히 퍼진 상태예요. 그런 경우에는 복구가 거의 불가능합니다. 오히려 그 포기를 그대로 두면은 주변의 건강한 배추까지 세균이 옮겨갈 수도 있어요. 따라서 그런 개체는 즉시 뽑아서 밭 밖으로 제거하시고 다른 포기들과 접촉을 하지 않는 게 가장 안전합니다. 한두 포기 손실이 아깝더라도 전체 밭을 지키기 위해서는 그런 방법이 훨씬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건 필수인데 농약을 살포하실 때는 칼슘제, 칼슘제를 꼭 함께 섞어서 살포를 해주세요. 이제 칼슘의 역할이 세포 내 구조를 결합시켜서 세포 간 결속력을 이렇게 강화를 시켜주는데, 즉 쉽게 말하면은 조직이 잘 무르지 않게 해주는 역할이에요. 칼슘은 세균이 감염된 후 조직이 녹아내리는 속도를 늦춰주고 세포 간 접착을 강화해서 물러지는 상황을 물리적으로 억제를 해줍니다. 무름병이 퍼진 밭에서는 칼슘과 약제를 함께 사용하시면은 피해 확산을 훨씬 억제를 할 수가 있어요. 특히 지금과 같은 결구기에는 칼슘이 또 배추 결구의 밀도까지 높여주기 때문에 배추를 더 단단하게 만들어주기도 해요. 따라서 무름병 예방의 일 차 주사는 칼슘, 이 차 방어선이 항생제 계열의 농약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쉽습니다. 제가 위에서 말씀을 드릴 때 항생제 계통 약제들이 저항성이 빨리 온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아무 증상이 없을 때 이제 아까 말한 일품이나 그런 약제들을 사용하면은 나중에 진짜 아플 때, 진짜 물러졌을 때 약이 이제 효과가 떨어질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무름병의 일 차적으로 예방주사는 칼슘제를 꾸준히 살포하셔서 세포벽을 튼튼하게 해주시는 게 좋고요. 그러다가 지금처럼 비가 이렇게 많이 오거나 계속해서 과습하고 흐린 날이 지속된다 싶으면 위에 말씀드린 약제와 칼슘제를 함께 혼용해서 살포를 해주시면 훨씬 뛰어난 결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그냥 칼슘만 들어있는 제품을 사용하시기보다는 칼슘과 붕소가 함께 섞여 있는 제품을 사용하시면 세포벽이 더욱더 치밀해지고 세균이 침투할 수 있는 틈이 줄어들게 됩니다. 특히 비가 많은 해에는 칼슘 결핍은 곧 무름병 유발 조건으로 작용을 하기 때문에 집에 있는 칼슘제를 주기적으로 배추에 꾸준히 뿌려주시는 게 좋고요. 또 프롤린이나 글리신베타인 같은 아미노산을 함께 주게 되면은 세포 내부의 수분 균형까지 수분 밸런스를 잡아주게 되면서 이렇게 비가 자주 오는 시기에도 조직이 쉽게 물러지지가 않습니다. 요즘에는 이런 성분이 같이 배합된 제품들도 시중에 많이 있으니까는 기존에 쓰시던 제품 중에 이런 조합이 있으시면 농약과 혼용 여부를 잘 확인하시고 사용을 하시면은 배추 무름병에 아주 도움이 됩니다. 다만 이제 제가 실제로 여기 농약사에서 처방을 해줬을 때 흡수력과 반응이 빠르다고 느꼈던 제품이 있어가지고 고정 댓글에 그거는 링크를 남겨뒀으니까 한번 확인을 해보세요. 농사에 맞는 제품은 결국 조건이니까 참고해 보시고 각자 밭 상황에 맞는 거를 골라서 사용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포인트는 질소 비료 관리인데요. 무름병이 잘 걸리는 밭의 공통점, 바로 질소 비료의 과다입니다. 질소를 많이 주면은 잎이 빨리 자라서 보기에는 싱싱해 보이지만 조직이 연약해지고 세포벽이 얇아지게 됩니다. 그 상태에서 세균이 침입하게 되면 속까지 금방 퍼져버려요. 반대로 가리와 인산은 세포벽을 단단하게 만들어주는 성분입니다. 가리는 세포의 수분 균형을 잡아주고 인산은 뿌리의 활력을 높여서 전체적인 내병성을 끌어올려줍니다. 그래서 지금 결국에는 질소보다는 가리나 인산이 들어있는 비료 형태를 선택하시는 게 좋습니다. 특히 칼슘은 세포 사이를 붙잡아주는 본드 같은 역할을 하거든요. 잎에 물러지지 않게 조직을 단단하게 유지를 시켜줘요. 그래서 요즘처럼 흐리고 습한 날이 이어질 때는 약제 살포할 때 칼슘제를 함께 섞어주시는 게 가장 효과적입니다. 요약을 하자면 질소 줄이기, 인산, 가리, 칼슘 늘리기 이렇게 되겠는데, 오늘 내용을 이제 전체적으로 한번 정리를 다시 해볼게요. 첫 번째, 배수로 확보하기. 두 번째, 할 수 있으면은 하부잎을 정리해서 통풍 환경을 개선해주기. 세 번째, 약제 선택은 교차적으로 옥솔린산이나 옥시테트라사이클린 아니면은 아까 스트렙토마이신 이런 약제들을 교차적으로 살포를 해주시기. 그리고 네 번째는 칼슘을 꼭 사용하셔서 세포벽을 강화시켜주기. 마지막으로는 질소 대신 인산가리 비료 주기. 이 다섯 가지만 이제 철저히 지키셔도 무름병 구십 퍼센트는 예방이 가능합니다. 여기에 덧붙여서 락스, 소금, 미생물 액비만으로 충분하다는 말은 절대 과학적으로 근거가 없는 민간요법이라는 점을 꼭 기억해 주시고, 비가 잦은 해에는 예방이 곧 수확입니다. 농사로 생계를 잇는 분들도, 가족 김장용으로 몇 포기를 심으신 분들도 결국 마음은 같습니다. 한 포기를 끝까지 지켜내는 게 진짜 농사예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금당농약사티비는 현장에서 바로 쓸 수 있는 실전 농사 정보만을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당신의 한 해 배추 농사 제가 함께 책임져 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